됐다, 잡았다.
하프 하프! 빨리 플레이, 빨리 플레이.
모르겠어. 최근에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보자!
모르겠어.
야, 다불.
더 가면 돼, 더 가!
야, 나 피자 누가 없냐? 정철도 찍고 그렇게도 찍고. 에이, let's go! 내가 내가 올라가면 존나 재밌겠다. 나 진짜 어떻게 찍을 거야, 아마.
어?
Easy, easy, easy.
상구야, 앞으로, 앞으로!
확대해서 찍어.
야, 너무 들어오시면 하이파이브 하고 하지 마.
점수 주시면 하이파이브 하고 무실점하면 하이파이브 하지 마.
야, 보지 마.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진짜 힘들다.
선생님 어떠세요?
네? 아, 힘들어, 힘들어. 와, 이거 진짜 아대 안 되니까 너무 아프다. 우와.
아프다고, 엄청 아프다고.
와, 다 까졌어.
그래서 까주기 그거는 절대 안 돼요.
와, 너무 아파.
안 돼요. 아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신발 신으시면 안 된다고.
와. 야.
잘 받아서 잘 보관해라.
야, 까졌어, 씨. 와.
이 신발이 이게 코 안 대고 신기는 진짜 아파요.
근데 얘는 아직 대놨잖아.
네, 그 오른쪽은 괜찮죠.
응. 명욱이가 간 거야? 아, 힘들어. 야, 두 번 다시 못하겠다, 이제.
내일도 내일도.
야, 내일이면 이제 팔 못 들 거야. 알배겨가지고. 일부러 애들이 세게 안 치는 것 같아. 그지? 세게 치가? 세게 쳐서 죽었나? <laughs> 힘들어서 못 뛰겠어. 야, 오늘 던진 소감.
간만에. 네.
뭐, 오래간만에 던졌는데, 역시 좀 힘들어요. 나이 먹어서는 던지면 안 된다는 거를 어, 다시 느꼈고, 일단은 뭐, 팬 서비스 차원에서 던진 거니까, 뭐, 이거로 이제 안전히 공 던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